지금 첫 수업 끝나고 어, 그 이제 학생증 만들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첫 수업이 <laughs> 교수님이 영어를 못 하시는 건지 아니면 제가 못 알아듣는 건지 아마도 후자이겠죠? 어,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못 알아들었다. 그리고 어, 교수님이 되게 strict해요. 되게 엄격해요. 왜냐면 피피티 파일 절대 못 찍게 하고 다 타이핑 시키고 아니면 다 그 note taking 하라고 하시고. 그래서 아마 이제 저도 그 클래스를 지금 drop을 하고 목요일 날 열 시 수업을 들어보고 아마 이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이 클래스가 정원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그 한 백, 백, 아, 강의실을 가보니까 와, 진짜 이게 아, 대학 강의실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근데 제 허리 너무나 아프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저는 그 인문학부 건물에서 그 Questura office라고 이런 뭐 그 학생증이나 이런 거 관리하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법학부 건물. 여러분, 엘테대학교 한국어학과가 있어요. 와우. 학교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찾은 게 뭔지 아시나요? 신한뱅크입니다. 와우. 빈 강의실이네요. 와, 아까 제가 공, 있었던 강의실만 한 것 같아요. 딱 최신 음향이 있다는 강의실. 에어컨은 없습니다. 와. 이렇게 학생들 자기 바라보고 있으면 어떨까요? <laughs> 어, 지금은 여기 지금 오후 열한 시 반이고, 아, 어, 여덟 시 반부터 수업이 있었어요. 계속 여덟 시 반에는 이제 그 미국, 아니 미국이 아니라 미국과 이제 영국의 정치 체계 시스템에 대한 강의를 듣고, 그거 다음에는 어, 이제 language practice라고 같이 이제 세미나 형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헝가리에는 두 가지 형태의 그 수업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lecture, 강좌 그냥 이제 어, 계속 듣는 거죠. 이제 주입식. 그리고 두 번째는 세미나예요. 그래서 세미나는 뭐 많으면 뭐 스무 명까지인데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내외 사람들끼리 같이 interaction 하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같이 토론도 하고, 음, 교수님과 이제 질문하고 계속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고 되게 이런 active한 learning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lecture 하나, 세미나 세 개 이렇게 해서 총 네 개를 했고 마지막 수업까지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굉장히 피곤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첫 주인데도 과제가 있는 어, 세미나가 있어요. 세미나 같은 경우는 과제가 굉장히 중요해서 잘 <laughs> 참여를 해야 합니다. 참여도 하고 과제도 잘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근데 사실 아무것도 못했어요. 내일 해야 될 거, 그리고 모레 해야 될 것들 좀 정리하고 scheduling하고, 어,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해서, 아, 제가, 제게 딱 하나 남은 진라면을 끓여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조금 오늘 피곤, 피곤했는지 조금 소화가, 이건 빼자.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세미나가 너무 좋았어요. 어, 정말 제가 모르는 거나 그리고 제가 틀리게 얘기를 해도 제가 잘못 말한 것도 오히려 서- 그때 그때마다 바로 선생님한테 피드백을 받으니까 음, 더 잘 기억이 나는 것 같고 진짜 배우는 것 같고 다른 친구들의 의견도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전 특히 그 language practice 교수님이 너무 좋았고 거기서 만난 헝가리 친구들이랑 어, 끝나고 나서 카페테리아에 가서 이제 같이 티를 마셨는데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 친구들 말의 표현에 의하자면 어, 우리 선생님 너무 약간 그 뭐냐 미스터 빈 같이 약간 웃기시다고, 그래서 약간 웃기시고 되게 잘, 어, 음, 잘 이해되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또 수업에서 학생들 참여도 잘 이끌어내 주- 주셔서 오늘 같은 경우는 riddle 뭐 수수께끼도 같이 하고 뭐 어떤 방 어떤 이유에서 어, 영어나 언어를 배우는 게 어려운지 그런 것들도 한번 나눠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헝가리 친구들 처음 사귀었어요. 어, 처음에 이제 다가온 게 어, 제 노트북이 이게 뒤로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그 이렇게 노트북이 서 있- 노트북 모양이 기역 니은자이긴 한데 태블릿을 이용할 때는 거꾸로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요. 이제 그걸 보고 그 친구들이 너무 신기했나 보죠. 그래서 어, 물어보러 왔다가 어, 다 같이 이제 티를 마시러 가자 해서 한 친구 이름은 비비 비비 비앙카 비앙카고 한 명은 디토인 것 같아요. 아, 도티 도티 도티입니다. 아, 여전히 어려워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는 전 너무 배가 고파서 제가 싸온 어제 엄청 열심히 두 시간 동안 요리, 요리를 했거든요. 커리를. 그거를 거기서 꺼내가지고 밥을 막 비벼가지고 먹었죠. 네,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막 요리도 잘한다고 막 칭찬을 해주고 <laughs> 그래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어디를 갔냐? 이제 Introduction to Linguistics라는 lecture를 갔습니다. 이제 이게 언어학이죠. 언어학 교수님은 시리아에서 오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 음, 언어학에 정말 여러 어, 음성학도 있고 뭐 의미 의미를 찾는 것도 있고 그리고 문장의 그 형태를 어, 알아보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syntax 이런 것도 있어서 아, 이 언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공부해야 될 게 많구나. 그리고 내가 아는 게 어, 정말 정말 작고 호말이구나 이 세상에서. 그걸 진짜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십오 분 뒤에 바로 또 수업이 있었어요. 다른 빌딩에서. 거기에 이제 갔더니 그거는 Academic Skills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떻게 writing을 대학 시절 할지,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 교수님 너무 좋으셨어요. 음. 그래서 많이 배우고 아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한편으로 드는 게 전반적으로 영어에 대한 모든 거, 그러니까 writing, grammar, 뭐 그다음에 뭐 speaking, listening은 말할 것도 없죠. Speaking, listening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제가 약한 게 writing이랑 이제 왜냐면 grammar이 약하니까 vocabulary도 너무 모르고 그다음에 reading인 것 같아요. 그 물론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제긴 하지만 정말 저를 이렇게 어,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게 하는 어, out of comfort zone이라고 하죠. 이게 참 저에게 좋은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성장을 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내일은 professional writing도 수업이 있어요. 이것도 약간 academic writing이랑 academic skill이랑 조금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수업이 열 시 십오 분이기 때문에 그 전에 그 professional writing을 좀 예습을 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한 일곱 시쯤 일어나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약간 좀 목이 쉰 것 같고 여기가 날씨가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고가 이십삼 도, 그리고 지금 기온 십구 도거든요. 조금 추워서 지금 긴팔을 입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운 것보다는 훨씬 낫고요. 음, 좋습니다. 여러분 다들 good night해요. 빨래를 마치고.